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토박이말 길라잡이, 오늘의 토박이말입니다. 길을 가로질러 놓인 커다란 다리, 우리는 으레 그곳을 육교라고 불러왔지요. 하지만 이 한자말 대신 아슬아슬 공중에 걸쳐진 그 다리를 부르는 어여쁜 토박이말이 있습니다. 바로 구름다리입니다. 구름다리는 도로나 계곡 따위를 건너질러 공중에 걸쳐놓은 다리를 뜻합니다. 말 그대로 구름에 닿을 듯 높이 걸린 다리라는 의미죠. 네모반듯하고 차가운 느낌의 육교와 달리 구름다리라는 말에서는 하늘을 거니는 듯한 멋스러움이 물씬 풍깁니다. 물론 구름다리는 찻길 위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깊은 골짜기나 아찔한 산봉우리를 잇는 출렁다리, 현수교 또한 모두 구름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곳에서 구름다리라는 이름은 더욱 제 빛을 발하죠. 육교라는 말은 이제 우리 토박이말 구름다리에게 자리를 내어주면 좋겠습니다. 아이의 손을 잡고 다리를 오르며 "자, 우리 구름다리 건너가자" 라고 말해보세요. 잿빛 콘크리트 다리 위를 걷는 발걸음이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가볍고 즐거워질 겁니다. 말은 우리의 생각을 담는 그릇이라고 합니다. 무심코 쓰던 한자말을 아름다운 토박이말로 바꾸는 작은 노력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만나는 길 위의 다리를 마음속으로나마 구름다리라고 힘껏 불러주시길 바랍니다. 이제까지 토박이말쌤 뿌리쌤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누르기.